He shuts 쓰고 있고 he had shut 쓰고 있는 차이점이 뭘까? 똑같은 문장이야. 위에 있는 것은 창문을 닫았을 때 우리는 음, 그 새장의 문을 열었습니다. 근데 여기에 had shut을 썼다면요. 어떤 느낌이 살아야 될까? 우리가 새장 문을 열었다라는 것이 기준이 돼서 그 전에 이미 먼저 일어난 일이 창문을 닫았다라는 거예요. 확실하게 시간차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아, 뭐 이런 설명 없어도 우리는 더 느낄 수 있는 거고요. 근데 위에 똑같이 지금 그냥 과거형을 썼다라는 것은 거의 동시에 창문을 닫자 새장문 확 연 거고요. 느낌 살지 않아요? 자, 이제 정리할게요. 완료형이라는 것은 말하려고 하는 시점과 순서를 동시에 표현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기준이 되는 것은 현재 완료형에서는 현재를 말한다고요. 그리고 사건이 먼저 일어남을 표현해 준 거고, 과거 완료형은 기준이 어디 과거, 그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표현해 주는 게 과거 완료형. 이제는 오해하지 맙시다.